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었는데요. 강원 산지에는 동풍에 의한 낮은 구름대로 인해 당분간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한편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가끔씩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었고 서해안과 전라 남해안, 제주도에는 현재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서해안에 내리는 비는 곧 그치겠고 전라 남해안에 내리는 비도 자정에는 그치겠습니다. 내일은 서쪽은 흐리고 산발적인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겠고 동쪽은 구름 많은 가운데 한때 흐리겠습니다. 오늘까지 남해안에는 5에서 30mm의 비가 내리겠고 제주도에는 내일 새벽까지 10에서 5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은 내일 구름 많다 점차 흐려져 저녁부터 5mm 내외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중부지방 서울과 수원 21도, 대전 19도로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27도, 수원 28도까지 오르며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와 울진 19도로 아침 선선하겠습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속초 24도, 강릉과 울진 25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아침에 광주와 부산 22도가 되겠습니다. 한낮에는 광주와 전주 30도, 제주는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해상 흐린 가운데 물결은 동해 3.5m, 서해와 남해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거나 흐린 가운데 일요일에 동해안과 남해안, 제주도는 점차 흐려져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